안녕하세요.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5년 사용 승인된 신축으로 두 번 없을 저렴한 가격으로 올라온 매물 소개해드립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이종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등록된 곳으로 지목 대지 위에 잘 지어진 신축입니다. 화성시 우정읍 원안리에 위치해 있어 농업지대와 공장으로 조용하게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부지면적 634평의 건물은 60평, 35평 두 동으로 각동 처마 기준 6m 높이의 전력은 5kW를 사용 중이지만 최대 50kW까지 승압 가능하며 내부 블라켓이 설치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2025년 2월 6일에 사용 승인되어 현재 임대 중으로 2차선에 접해 있어 대형 차량도 수월하게 드나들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건물 각 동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어 개별 사용 가능하고 한 동은 공장으로 다른 한 동은 사무실 등으로 사용해도 좋을 듯 보여지는 건물입니다.
조암시내까지 차량 이동 편리해 출퇴근이 수월하고 화옹지구 개발 이슈로 지가도 상승될 것으로 보여지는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12억 6,800만원, 평당 200만원이라는 말도 안되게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실제 토지값만 지불하고 토지와 신축 공장을 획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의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빈스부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